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이제 우리는 긴 연휴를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도 연휴에 돌입하기 전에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져가는 것 같아서 연휴가 그렇게까지 걱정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과연 우리가 정말로 안심해도 되는 시점인지 아닌지 전문가님과 꼼꼼하게 살펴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단 간밤에 마감된 뉴욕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셧다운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름세를 이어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지수는 소폭 올랐습니다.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 지수까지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는 다시 한번 한 단계 올라가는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일단 밴스 부통령은 이번 셧다운은 그리 오래가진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셧다운이 장기화가 된다면 에프오엠씨 전에 연준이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경제 지표들이 나오지 않게 되겠죠. 당장 이번 주만 해도 고용보고서 발표가 예정돼 있었기 때문에 이런 변수들은 조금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경제 지표들이 나오지 않으면 시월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진행할 확률이 더 높아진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위험 관리 차원에서라도 금리 인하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겠죠. 현재 씨엠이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셧다운 이후에 금리 인하 확률은 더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시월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까지 치솟았고요. 십이월 확률도 팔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 확률이 올라가서인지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도 점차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시장 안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헤드라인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시죠. 자, 시장 전반에 관련된 내용부터 그 안에서 도지코인의 얘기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부터 열어보시죠. 자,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자금이 유입되면서 주요한 코인들 일제히 오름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젯밤에 발표된 민간 고용 지표가 부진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감은 더 커졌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밑도는 수준으로 발표가 됐던 터라 고용시장을 중점적으로 볼 것이다, 이렇게 유지를 해왔던 연준의 스탠스로 미루어 본다면 시월에 금리 인하 당연히 진행될 수밖에 없겠지, 이런 생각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어제 방송에서 우리 비트코인의 가격 십일만 사천 달러 회복해 있습니다 라고 짚어봤었는데 하루 사이에 십일만 팔천 달러도 뚫고 올라가는 모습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까지 모처럼 만에 시원한 상승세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요 코인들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상승률을 꼽으라면 도지코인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두 번째 내용 통해서 만나보시죠.
자, 도지코인의 가격 하루 사이에 육 퍼센트 넘게 상승한 상황입니다. 시장 분위기 개선도 한 몫을 했지만 도지코인에게는 개별 호재도 있었는데요. 투자 기업의 자금 지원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받았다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섬즈업 미디어가 도지코인 채굴업체인 도지해시에 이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대출을 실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실행된 자금을 통해서 차세대 채굴기를 도입하고 채굴 능력을 더욱더 향상시키겠다. 도지코인 축적 전략의 일환으로 발표를 한 겁니다. 도지코인이 밈코인이라서 내재 가치가 불분명하다라는 부정적인 시각은 여전히 존재하지만요. 그래도 기업의 축적 전략의 대상이 된다는 점에서는 확실히 의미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과연 도지코인이 태생적인 한계를 뛰어넘어서 가격을 더 상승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이슈 두 가지 만나봤습니다. 실시간 시장 분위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웬만한 코인들은 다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도 사 퍼센트 넘게 올랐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일만 팔천 달러를 뚫고 위로 올라간 상황이고요. 이제는 오히려 십일만 구천 달러에 성큼성큼 다가가고 있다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굉장히 짙은 녹색 띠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현재는 사천삼백 달러도 회복을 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엑스알피도 삼 퍼센트 넘게 사 퍼센트 가깝게 오름세 보이면서 이제는 삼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는 시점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솔라나도 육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 카르다노도 지금 육 퍼센트 가까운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은 전반적으로 다 짙은 녹색을 띠고 있을 만큼 이 안에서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임 가져가고 있구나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휴를 앞두고 이렇게 기분 좋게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 듭니다. 전문가님과 조금 더 꼼꼼하게 시장 들여다볼 예정이니까요. 잠시 후부터 더 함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목요일 오늘의 코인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오십오 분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시장과 관련된 이슈들 계속 업데이트 받고 싶다라는 분들 위해서 하단에 큐알코드 마련해 뒀습니다. 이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 저희 방송 끝난 직후부터 연휴 사이에도 전문가님의 전략 이십사 시간 동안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스캔해서 정보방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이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명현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해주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요일의 코인 전문가 김명현입니다. 시월을 맞아, 맞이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일억 칠천만 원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제 시월 달 들어서 지금 이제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지금 시작된 가운데 이번 달 시장 상황과 그리고 이제 주요 코인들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을 코앞에 두고서는 시장이 조금, 조금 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고 시월 일일이 됐을 때도 이거 시월에 과연 올라가는 게 맞는 걸까 의구심이 조금 드셨죠. 그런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시장의 분위기가 나아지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확실히 Uptober라는 얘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연 전문가님께서는 시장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신지 지금부터 꼼꼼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을 둘러싼 이슈와 관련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 봐야겠죠. 트럼프 정부가 또 칠 년 만에 셧다운에 돌입을 했습니다. 자, 이 셧다운 도대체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 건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조금 해석을 해보면 좋을까요?
어, 이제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이제 지금 시작이 됐는데요.
네.
이제 한마디로 이제 의회에서 예산안이 통과되지 않기 때문에 어, 연방정부가 일시적으로 업무를 중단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제 미국의 회계연도는 이제 시월, 매월 시월, 시월 일일에 시작이 되는데 이제 구월 삼십일까지 새로운 예산안이나 임시 예산안이 처리되지 않으면은 법적으로 지출할 수 있는 근거를 이제 잃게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공무원들의 이제 해고 임박과 더불어 경제지표 발표가 전부 지연되고 이제 또 미뤄지는 상황이 발생하기, 발생합니다.
음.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인데도 왜 코인 시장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제 또 전 신고가를 지금 향해서 이제 달려가는, 달려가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그러게요. 뭔가 셧다운이 된다라고 하는 거면은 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 좋다라는 얘기일 것 같은데 이렇게 꼭 배드 뉴스가 나오면 이상하게 시장이 올라간단 말이죠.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어, 이제 앵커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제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이제 곧 내수 경기의 이제 부진으로 이어질 수가 있, 이제 있기 때문에 그 내수 경기의 부진은 곧 이제 백 퍼센트의 확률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음. 네. 음. 그런데 뭔가 금리 인하만 놓고 보면 너무 이렇게 편협한 시각을 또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금리가 인하되는 게 시장이 반응할 만한 거기는 하지만 멀리 내다봤을 때 지금 셧다운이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시장에는 당장에는 이제 어쨌든 이제 불확실성을 이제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네.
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지금 반대로 지금 상승을 하는 이유가 이제 비트코인이 왜 탄생을 했는지 그거에 대한 배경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바로 그 이유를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음. 음. 네. 오. 음.
비트코인이 탄생하게 된 배경은 어쨌든 기존 이제 중앙정부와 그리고 이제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서 탄생을 했죠.
네. 음. 그쵸.
네네. 지금 이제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이제 어쨌든 정부의 기능이 지금 마비가 된 가운데서 이제 그 어떤 정부의 통제도 받지 않는 비트코인은 지금 오히려 반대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오. 네, 비트코인의 그 뭔가의 장점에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한, 가장 이제 대표적인 장점이죠. 이제 탈중앙화.
음.
예, 어떤, 어떤 나라의, 어떤 나라의 정부에도 통제를 받지 않는 이제 자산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은 지금, 어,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로 이십 회 이상 지금 이제 계속 이어져 왔었고요.
음. 네.
그리고 트럼프 저, 트럼프 정, 이제 정권의 일기 때도, 일기 때도 삼십오 일 동안 지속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이제 그때도 이제 경험을 이제 미루어 이제 봤을 때, 어, 셧다운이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이제 시, 시장에 끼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가 않다. 예.
오.
해서 이제 경험에 비추어 이제 미루어서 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지금 셧다운이 발의가 되기는 했지만 지금 뉴욕 증시도 그렇고 오히려 상승으로 화답을 하고 있는 건 여태까지의 셧다운을 봤을 때 또 그렇게 증시에도 또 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의 원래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인가를 따져봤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정부가 셧다운이 됐을 때 더 빛을 발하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의미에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구나라는 거를 같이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경제적인 파급이 어느 정도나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은 있지만 일단 장기화의 가능성도 낮고 그리고 그렇게까지 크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장 안에서 분위기는 어떤지 이제 하나씩 조금 구체적으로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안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이제 셧다운이 장기화되면 안 되겠지만, 어, 만약에 장기화가 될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이제 경제지표 발표가 이제 지연되는 겁니다.
음. 네. 음, 그쵸. 네.
이제 당장 이제 시, 이제 시월 십오일, 이번 달 십오일 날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 만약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만약에 이제 지연이 될 경우에는 또 이게 시장에 또 변동성을, 이제 시장에 가진 이제 또 큰 변동성을 또 이제 끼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음. 네.
어, 일단은 지금 경제 통계가 이제 어쨌든 정상적으로 발표가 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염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경제 지표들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게 지금 시장에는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셧다운이 언제 종료가 되는지를 꼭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사이에 경제 지표들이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면 이로 인해서 시장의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보수적인 전략을 잘 세워놓을 수 있어야겠죠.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전략들 꼼꼼하게 세워보실 수 있으니까 하단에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 안으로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셧다운과 관련된 얘기 나눠봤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개별 개별 어떤 움직임 보이고 있는지 같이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시죠. 자, 비트코인 이제 조금은 크게 크게 올라가려나 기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로만 놓고 보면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 보이고 있는데 더 갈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원화 기준으로는 이제 원화 기준으로는 이전 신고가였죠. 일억 육천구백만 원을 거의 이제 근접해서 도달했습니다.
음.
이제 원화 기준으로는 이제, 이제 이전 신고가인 일억 육천구백만 원을 뛰어넘어서 일억 칠천만 원을 돌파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음. 오. 네.
이제 달러 기준으로는 이제 전일 이제 전 이전 신고가였던 십이만 사천 불은 아직 이제 미치지 못했지만 어, 지금 비트코인은 진짜 불장이 오지 않았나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지금 몇 달 동안 계속 횡보와 지지를 이어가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상승을 했, 이제 했다면은 이제는 이제 알트코인 시장에도 거래량이 터질 거라고 기대하셔도 저는 좋습니다. 어, 새벽 동안에 이제 비트코인이 열심히 올라와줬기 때문에 어, 이제 오늘 중으로 이제 원화 기준 일억 칠천만 원 이상 상승 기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제 시, 지금 신고가 대비해서 일 점 삼, 일 점 삼 퍼센트 정도만 더 올라와 주면은 비트코인 또 역사적 신고가를 또 달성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 그리고 소외된 이제 또 세력, 이제 소외된 코인들 위주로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제 이십 퍼센트, 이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상 가는 코인들이 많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명절 전에 어쨌든 이제 수익 좀 수익화를 좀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방송에서 이제 매주 이 히든 코인을 한두 개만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지만 아래 큐알 코드로 입장하신다면은 실시간 정보 추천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비트코인의 흐름부터 짚어봤습니다. 밤사이에 굉장히 기분 좋은 상승이 나왔는데 전문가님이 보시기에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내다보고 있으십니다. 일억 칠천 이상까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아직 그리고 글로벌 마켓에서 보더라도 신고가까지는 가지는 못했지만 충분히 거기까지도 더 달려갈 힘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시죠. 하지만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항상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다. 이런 의견까지 덧붙여 주셨으니까요. 향후 대응 전략들까지 꼼꼼하게 받으시려면 정보방 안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 비트코인 살펴봤으니까 이제 그 밑에 단으로 하나씩 내려가 보도록 하시죠. 이더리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이지만 이더리움의 상승은 굉장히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밤사이에 굉장히 오랜만에 오름세를 보여줬는데 여기에서가 또 중요할 것 같거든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네, 현재 자리를 찾, 이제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한번 보시면은 지난 이 개월 동안 이더리움은 구월 중순부터 계속 조정을 받으면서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음.
아직도 추세상으로는 지금 일봉 기준으로 보셨을 때 지금 이제 내려가는 자리라고 보기에는 지금 이릅니다.
추세만, 현재 지금 추세만 계속 이어준다면은 이번 주 목표가는 어, 육백오십만 원, 원화 기준 육백오십만 원 정도 잡아주시고, 어, 비트코인 흐름도 좋고 지금 신고가도 곧 돌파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대장이 가면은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엑스알피 같은 시총 상위 코인들은 무조건 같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지금 현재는 매수보다는 잠시 관망해 주시고요. 관망해야 되는 이유는 앞전 고점에 지금 돌파, 이제 앞점, 이전 고점을 지금 그 돌파하지 못한 이 실, 이제 돌파를 실패한 이 매물들이 지금 바뀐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엑스알피 그리고 솔라나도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엑스알피는 현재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이제 하락 수렴에서 오늘 중으로 지금 크게 돌파할 것으로 예상, 예상이 되는데요. 현재 지금 강한 저항 구간대가 원화 기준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사백 원입니다. 어, 이 워-, 강한 저항 구간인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삼백, 사천사백 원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해준다면은 오천 원 가격대까지 이제 형성될 거로, 형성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지금 엑스알피는 아시다시피 이번 달 중순에서 말 사이에 여섯 개의 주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심사와 승인 여부가 지금 발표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뭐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비트와이즈, 그리고 코인셰어스 등 이런 지금 이제 그 각 투자 기관들의 지금 현물 이티에프 지금 승인을 지금 에스이씨에서 지금 앞두고 있고요. 어, 각 에스이씨가 지금 이제 이번, 이번 달 십팔 일에서 이십사 일을 사, 이제 이십사 일 사이를 중심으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일정이 지금 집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엑스알피는 현재 지금 원화 기준 사천백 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가격대인 사천백 원을 밑으로만 내려가지 않으면은, 어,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다음 솔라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솔라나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기-, 이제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약 일, 일주일 동안 지금 하락했던 가격이 이제 절반 정도 지금 회복을 한 상황에서 다시 지금 삼십만 원을 재탈환해 준 모습입니다. 이제 중요한 자리는 이제 원화 기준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십팔만 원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지지를 받는다면은, 어, 아직까지 힘이 살아있다라고 보셔야겠죠. 최근 들어서 이제 솔라나에 대해서 전망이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올해 말까지 지금 원화 기준 오십만 원 가까이 갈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각 전문가들의 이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솔라나는 단기적인 측면보다는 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지금 물량을 조금씩 확보하시는 게 큰 수익을 챙기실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씨엠에이에서 또 솔라나 선물 출시 계획이 발표되면은 제도권 금융 시스템 내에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지금 해석이 되고 있고요. 그러한 이유로 메이저 코인 중에서 최근 한 달 동안 상승률이 가장 크게 나오면서 이번 주 내에 삼십, 이제 원화 기준 삼십삼만 원까지 회복을 해줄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알트코인 단에서 이더리움부터 엑스알피, 솔라나까지 같이 한번 짚어봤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 상황에서 긍정적인 전망을 띠고 있는 코인들이 다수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특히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연말까지는 오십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이런 전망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멀리 내다보면서 축적해가는 전략이 가장 좋을 것이다. 이런 의견 주셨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주요한 코인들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굵직한 거 말고 나는 조금 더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전문가님께서는 매 방송 때마다 히든 코인 말씀해주고 있으신데요. 지난 방송에 히든 코인이 또 힘차게 올라갔기 때문에 먼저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목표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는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더 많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네, 지난주 히든코인은 이제 방송에서 이제 종목명을 오픈해드렸는데요.
맞아요.
바로 사인이라는 코인이었습니다.
음.
어, 목표가를, 예상 목표가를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어, 지난주 방송 이후에 그날 밤 자정부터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육십삼 퍼센트 이상의 고가를 형성을 하면서 현재는 내려왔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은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석 명절을 앞두고 더 큰 거를 준비했, 준비해왔으니 기대하셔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지난 방송에서는 이름을 시원하게 오픈을 해주셨습니다. 사인, 우리가 같이 공략해보자 라고 하셨는데 이십 퍼센트를 훌쩍 더 뛰어넘는 육십 퍼센트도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때 시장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가져가셔야 이렇게 튀어오를 때 정확하게 매도까지 하고 나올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시겠죠. 정보방에 들어오셔야 저, 자세한 전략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스캔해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히든 코인 가지고 오셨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두 개 준비해 주셨다고요.
네, 오늘은 이제 추석 명절을 앞두고 꼭, 예, 맞습니다.
선물처럼 주시나요? <laughs>
꼭 용, 이제 꼭 수익 꼭 챙기시라고 두 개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지금 이제 두 개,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좋습니다.
어, 종목명은 비트코인 에스브이고요. 현재 지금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제 바닥에서 지금 매집이 상당히 이루어진 거를 지금 보셔야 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새벽 동안에 이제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을 해주면서 십 퍼센트 동반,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지금 동반 상승한 모습인데 아직도 올라갈 자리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분할로 매수를 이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목표가는 예상 목표 수익률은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반드시 손절가도 체크를 하셔야겠죠. 손절가는 삼만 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마지막 히든 코인입니다. 마지막 히든 코인은 이전 코인보다는 좀 목표 수익률을 좀 더 높게 보겠습니다. 어, 최저 삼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 관련 코인들 위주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현재 지금 바닥 구간에서 어느 정도 예, 매집이 된 걸로 보여지는데 이 코인명은 이제 큐알코드로 입장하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지금 이 히든 코인은 손절가를 이천육백 원으로 잡고 있고요. 예상 목표 수익률 말씀드린 대로 삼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이제 기간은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지금 기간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시장이 어려웠지만, 어, 시월 달 들어서 추석 명절에 꼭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이제 연휴를 앞두고 여러분에게 선물을 두 개나 제공해주고 있으십니다. 하나는 이름을 벌써 공개를 해주셨죠. 비트코인 에스브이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갈 수 있다고 본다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거보다 더 크게 바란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름을 가린 히든코인에 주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전략들 이 안에서 연휴 동안에도 계속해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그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